자, 어떤 연구자가 실험 한 가지를 했고 이 실험은 다음 같은 사실을 보여줬어. 말을 했거든. 한 집단의 건강한 undergraduate란 졸업을 아직 하지 않은 대학생 얘기하는 거야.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기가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다고. 대학생들의 언어 능력. 그러면서 대학생들에게 몇 개의 단어로 이루어진 단어 목록을 보여준 거지. 그리고 부탁을 한 거야. 그 단어 목록 속에 있는 단어를 가지고 만들어봐라. 의미가 있는 문장. 그리고 학생들에게 제출했던 단어의 목록 중에 하나에는 이런 단어들이 들어가 있었고, 이런 단어들을 가지고 문장을 만들면 예를 들어 이런 문장이 만들어지지. 구태여 번역을 해보자면 씁쓸하게도 외로운 늙은이가 주름진 얼굴을 가지고 앉아 있었다. 이런 식의 문장이 가능해져. 이 실험은 아니었어. 어학 테스트가. 연구자가 관심을 두고 있었던 것은 얼마나 오래 걸릴까. 학생들이 연구실을 떠나서 걸어갈 때까지 복도를. 그들이 그와 같은 단어에 뭐가 된 후, 노출이 된 후. 그가 발견한 것은 이거는 이제 ordinary의 반대거든. ordinary가 평범한, 그런데 그 앞에 extra가 들어가게 되면 독특한, 낯선, 이상한, 신기한 뭐 이런 뜻이야. 여기서는 뭐라고 번역하는 게 좋을까? 뭐 놀라운? 그 정도로 번역하면 좋을 것 같은데. 실험을 통해서 그가 발견한 건 정말 놀라웠는데 이런 학생들 노출된 늙은이라고 하는 단어의 조합에 걔네들이 사십 퍼센트나 더 오래 걸린 거야. 복도를 걸어가는데. 어떤 학생들보다? 마구잡이 단어에 노출된 학생들보다. 일부의 학생들은 심지어 어떻게 걸어갔냐면 자신의 어깨를 구부린 채 앞을 향해서 꾸부정하게, 그리고 자신의 발을 질질 끌면서. 자, 전체 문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단 주어, 동사, 접속사가 없는 상태에서 동사가 될 수 없으니까 분사구문. 수동태 분사구문이냐 PP, 능동태 분사구문이냐 현재분사. 드래그라고 하는 것은 끌다.
뭐뭐를 자연스럽지. 타동사. 그들의 발을 목적어 능동이네. 이렇게 이제 어깨를 구부정하게 굽히고 발을 질질 끌면서 지나가는 속도는 그렇지 않은 애들보다 사십 퍼센트나 더 오래 걸려. 그거는 실제 지네들 나이보다 오십 살은 더 먹은 것처럼 비록 하더라도가 아니라. 그러니까 새파랗게 젊은 놈들이 마치 나는 늙었다라는 인식을 하는 거야. Perception. 그리고 마치 노인네 같은 행동을 보이는 거지. Behavior. 왜? 늙었다라는 단어를 보고 거기에 영향을 받은 거지. 그런데 그 영향은 이 아이들 내면에서 나온 거야? 외부에서 이식된 거야? 외부에서 이식된 거지. 왜 이런 말이 들어가는지 이제는 이해됐지? 자, 빈칸 넣기 조심해야 돼. 정리하자고. 자, 이 글은 영향력을 설명하는 거야. 우리가 늘상 아무 생각 없이 쓰는 우리들의 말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의 인식된 행동에 참여자들은 늙었다라는 말에 뭐가 됐다 그랬지? 노출이 됐다 그랬지? 드러난 거야. 감춘 게 아니라 이 늙었다라는 것과 관련된. 그렇게 되면 얘네들이 뭐를 보여주냐면, 얘들아, 여기 and 들어가야 된다. 집어넣어라. 걔네들이 보여주는 걸을 때의 속도, 걔네들이 보여주는 걸을 때의 자세. 자, 요거는 속도 사십 퍼센트나 오래 걸렸고 늙은이처럼 걷는다 그랬지? 이게 그 단어, 어떤 단어? 늙었다라는 단어가 암시하는 것과 어때? 일치하지? 자, 지문의 내용이 뭘 의미하는지 이해됐지? 아, 난 설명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